인생과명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나긴 경기 침체로 인한 물가 상승 등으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오늘은 청년들을 자녀로 두신 부모님이나 청년들에게 청년 유튜브로 월급 만드는 방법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청년층의 첫 일자리로 삼십오 시간 미만 시간제 근로에 종사하는 비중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은 지난 오월 열다섯 살에서 스물아홉 살 사이 청년층의 첫 일자리 가운데 시간제 근로 형태가 이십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일 년 전보다 비중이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턴 등 직장 체험과 직업교육 경험자 비율이 크게 떨어진 결과 진입이 상대적으로 쉬운 시간제 근로로 많이 진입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때문에 첫 직장을 잡기 위한 기간은 조금 짧아졌지만 첫 직장 평균 근속기간도 일 년 칠 개월 정도로 더 짧아졌습니다. 첫 일자리를 그만둔 이유는 보수나 근로시간 등 근로여건 불만족이 가장 컸습니다. 첫 일자리 취업 경험자의 육십사 점 사 퍼센트 가임금이 이백만 원 미만이었습니다. 대학원 등 상위학교로 진학하려는 비중이 늘면서 취업시험 준비자는 육십삼만 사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칠만 명 넘게 줄면서 이 년 연속 감소했습니다. 이 가운데 공무원 시험 준비생 비율이 이십구 퍼센트로 여전히 가장 많았지만 비중은 줄었고 기업체 준비생이 크게 늘었습니다. 공무원 준비생은 십팔만 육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이만 사천 명 십일 퍼센트 넘게 줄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에도 일반 기업체로 일 순위가 넘어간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공무원 선호도 갓 떨어진 게 공기업으로 많이 넘어가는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지금 현재는 최종학교를 졸업하고도 직장을 구하지 못한 청년 미취업자는 천이백육만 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취업시험 준비나 구직활동을 하지 않고 그냥 시간을 보낸 사람도 삼십이만 명 네 명 중 한 명꼴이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유튜브를 하면 청년들의 삶과 인생은 어떻게 달라지는가? 유튜브를 열심히 하면 일 년 후 월 이백만 원 이상의 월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여 일 년 후 유튜브로 월급을 만드세요. 물론 아무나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열정적인 공부와 창의적인 노력은 필수이겠지요. 유튜브로 연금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면 청년들은 월급 만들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유튜브로 월급 만들기 유튜브를 시작합시다. 구글은 전 세계 수십억 명의 구독자들을 대상으로 컨텐츠를 무상으로 제공하는 세계의 글로벌 아이티 기업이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최근 들어 유튜브는 대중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온라인 비디오 스트리밍 플랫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유튜브는 동영상을 쉽게 찾고 시청할 수 있는 인터넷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들이 자신들의 취향과 관심사에 맞는 콘텐츠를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유튜버 또한 많아졌으며 적게는 월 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으로만 올리고 있으며 각종 기업의 광고 강연, 유튜브 교육 프로그램 등으로 다양한 수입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일만 명이 넘는 유튜브 일명 크리에이터는 구글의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자신이 제작하는 영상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여 수입을 올리거나 국내외 위탁 구매 사업 연계와 크리에이터가 제작한 영상의 글을 모아 책으로 발간하여 수입을 올리기도 합니다. 그 외에 구글의 유튜브는 전 세계 수십억 명의 구독자를 대상으로 다양한 수입을 컨텐츠 제작자들과 공유하는 개인 프로그램 등을 개발 중이며, 특히 주목할 것은 구글 유튜브는 애드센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전 세계의 크리에이터 컨텐츠 제작자들과 유튜브 광고 수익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글 유튜브는 최종 생산자에게 전 세계에서는 처음으로 최고의 수익을 보장하는 모델을 개발하고 실제로 매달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구글의 유튜브 수익 정책이 다양화되고 구체화되고 있는 초기 시장이고, 남녀노소 누구나 자본을 전혀 들이지 않고 컴퓨터를 켜고 끌 줄만 알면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는데, 유튜브를 제작하는 방법과 컨텐츠를 선택하는 방법, 기본 편집 방법, 에이아이 시대 챗지피티 등이나 편집 프로그램 브루활용법 등이 너무나 복잡해 시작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유튜브로 연금 만들기 프로젝트 회원으로 참여하십시오. 참여 회원들에게 컴퓨터만 있으면 다른 장비 없이 일주일만 교육받으면 직장인과 대학생의 경우 자신이 선택한 유튜브 소재 영상을 하루 한 시간 일 영상, 전업주부나 퇴직자의 경우 하루 네 편 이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유튜브 영상 만들기 비법을 전수합니다. 현재 유튜브로 연금 만들기 프로젝트 제작자는 우리동네동전마켓이란 유튜브 영상으로 삼 년 만에 일만 삼천 명의 구독자와 월수입 백만 원을 돌파하여 운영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말 이백만 원 수입 돌파를 예상하고 있으며 네 개의 채널을 함께 운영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말 오백만 원 광고 수입 연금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연금 만들기. 유튜브는 유튜브를 제작하는 일반적인 과정은 유튜브를 통해 교육 영상을 제공하고 구독자와 시청 시간이 기적적으로 늘어나는 비법 영상 제작 노하우는 현장 이교육을 통해 전수할 예정입니다. 인생과명언 구독자분들 중에서 회원으로 참여하실 부산, 울산, 경남에 거주하시는 청년분들은 영상 이 아래의 이메일로 참여의사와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메일은 화면 이 영상을 참조하시거나 유튜브 설명란을 참조하십시오. 인생과명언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유튜브를 제작하는 일반 과정과 교육 영상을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